많은 국민 여러분들께 또 도민 여러분들께 죄송하다는 말씀 올립니다. 그리고 제 아내와 아이들 가족에게 너무 미안합니다.
저를 지지하고 어, 저를 위해서 열심히 했던 제 참모였습니다. 어, 미안합니다. 그 마음의 상실감 그리고 배신감 여러 가지 다 아, 미안합니다.
조금 전에 들으셨죠? 저를 지지하고 저를 위해 열심히 일했던 참모였습니다. 여러 가지 다 미안합니다. 바로 안희정 전 충남도지사는 아홉 시간 반 동안의 검찰 조사를 마치고 나오면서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자진 출두 때는 없었던 피해자에 대한 사과였습니다. 검찰 청사를 빠져나간 뒤에는 차를 세우고 나와서 제발 나를 좀 내버려달라라고 흐느끼기까지 했습니다.
어, 앞으로 검찰 조사와 진행 과정에서 이야기가 계속
오늘 조사에서는 그럼 특히 어떤 부분 소명하셨습니까?
앞으로도 조사 과정이 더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아, 그 과정은 그 과정대로 성실하게 임하겠습니다. 저를 지지하고 어, 저를 위해서 열심히 했던 제 참모였습니다. 어, 미안합니다. 그 마음의 상실감 그리고 배신감 여러 가지 다 아, 미안합니다.
자, 먼저 첫 번째 궁금한 게 있습니다. 양지열 변호사님. 안 전 지사가 검찰에 자진 출두했을 때는 검찰에서도 뭐 준비를 위한, 조사를 위한 준비가 제대로 안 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도 아홉 시간 반이나 조사를 했다. 도대체 어떤 내용에 대한 조사였을까요?
음, 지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일단 말씀하신 것처럼 보통 다른 사건도 그렇지만 특히 성범죄 같은 경우에는 피해를 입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의 입장에 대해서 자세하게 적은 다음에 그 상황을 가지고 일단 재구성을 합니다.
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과연 검찰이 생각해 봤을 때, 아, 이 피해자 얘기가 좀 그럴듯하다. 이게 실제로 혐의 사실을 입증할 만하다고 생각했을 때 거기에 대한 확인 작업에 들어가는 게 일반적인데, 이날은 안전지사가 갑자기 같이 가버렸기 때문에 검찰도 당황했을 것이고요.
네. 네.
하면 이제 왜 그럼 시간이 그렇게 그런 조사가 없었는데도 길어졌느냐. 다른 범죄와 달리 다른 범죄라면 정황이라든가 참고 자료밖에 안 될 것들이 이 경우에 있어서 이 업무상 위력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이 상황상 뭐 어떤 폭행이나 협박이 있었다는 게 아니라 나로서는 그 지위 때문에 마지못해 응해줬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주변 정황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다른 범죄는 오히려 딱 그 순간이 중요한데 이거는 그 순간까지 이르기까지 여러 가지 내용들을 얘기를 다 들어봐야 되기 때문에 좀 길어진 겁니다.
네네. 네. 김태현 변호사님.
예.
일단 이 성폭력 피해자와 가해자의 이야기, 같은 시간에 같은 장소에서 벌어진 일이지만 양측의 이야기가 사뭇 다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성폭력 사건의 경우에 밀폐된 공간에서 비밀리에 이뤄진 행동이기 때문에 증거 확보하는 데 굉장히 힘들죠.
네. 음.
이번 사건도 위계에 의한 성폭행, 증거 확보에 어려움이 있다죠.
그러니까, 승, 그러니까 이 사건뿐만 아니라 저 모든 성범죄 사건이 사실 증거 확보가 어려운 것이, 왜냐하면 이 어쨌든 성관계 과정이 일어나는 거이기 때문에 굉장히 은밀한 행위 아니겠습니까? 그럼 뭐 씨씨티비가 있는 것도 아니고요, 방 안에. 그러니까 굳이 이제 두 사람의 진술을 가지고 누가 구체적이고 일관된 진술을 하느냐, 그리고 주변 정황들, 그러니까 관계가 있기 전의 행동, 특히 관계가 이후에 있었던 행동, 이런 것들을 다 종합을 해서 판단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일반적인 성폭행 사건은 폭행 협박, 그러니까 저항할 수 없을 정도의 폭행 협박을 수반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나마 조금 입증하기가 그래도 좀 괜찮은데, 이번에 이제 위력에 의한 간음이나 위계에 의한 간음 이런 것들은 이 위력에 의한 위계의 단계가 폭행 협박보다는 지극히 낮은 단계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안희정 전 지사하고 김시은 씨 두 사람이 있었을 때 정말 지사로서 야, 너 내가 지사니까 내 말 들어, 뭐 이런 강압이 있었는지, 아니면 그냥 뭐 일반적인 남녀관계 그런 모습인지는 딱 객관적인 물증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 사람의 진술을 가지고 누가 더 구체적이고 일관적이고 상식에 맞는 진술을 하느냐를 비교를 해놓고 수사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안 전 지사가 그날 기습적으로 출두한다는 그런 이유도 있는 거죠.
네. 네. 그런데 조금 전에 저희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만 이 검찰청사를 빠져나갈 때 취재진 앞에서 했던 말, 그리고 차에 탔다가 다시 내려서 이 말을 했습니다. 제발 나를 좀 내버려 달라. 이건 어떤 심정으로 한 말일까요? 어떤 뜻이 담겨 있을까요?
굉장히 안전지사 상태가 불안정하다는 모습을 좀 여러 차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얘기한 것처럼 이제 가다가 돌아와서 다시 날 좀 내버려 달라 이렇게 이제 호소를 하기도 했고요.
네.
그리고 동아일보 기자랑 이제 또 휴게소도 만나기도 했었습니다. 그 자리에서도 여러 가지 얘기를 했었는데 결국 굉장히 불안정한 모습으로 멍하니 하를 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가족들에게 미안함을 여러 차례 표시하고요.
네.
지금 어쨌든 안전지사가 사실상 기댈 수 있는 게 가족밖에 없다고 볼 수 있죠. 근데 굉장히 지금 어쨌든 가족들이 더 굉장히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안전지사도 지금 며칠째 잘 못 자고 있다 본인 스스로 얘기를 하고 있고, 그만큼 이제 불안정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저런 모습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재명 차장이 얘기했지만 휴게소에서 우리 동아일보 기자와 만나서 이야기를 좀 주고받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김지은 씨의 고소와 관련된 질문을 하니까 정색을 하면서 그 질문을 하지 맙시다 라고 딱 잘라 말했습니다. 이 뜻은 일각에서는 법적인 판단에 있어서는 이 좀 자신이 있어서 저렇게 얘기를 하는 게 아닐까 이런 해석도 있던데요. 어떻습니까?
지금 안 전 지사는 이제 변호사들 도움을 좀 조력을 받은 것으로 보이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에 있어서 유무죄를 좀 다투겠다라는 의사를 본격적으로 내비친 것이 아닌가 그렇게 해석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김지은 씨 관련된 부분에서는 지난번에 한번 미안하다라고 얘기한 이후에 그 부분에 대한 추가적인 기자들 질문에는 앞으로 조사 과정에서 뭐 여러 얘기가 있을 테니까 그때 이야기하겠다라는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얘기를 안 하거든요.
네.
이 부분은 결국은 어떤 변호사들의 조력 속에서 법적인 유무죄를 다투겠다라는 부분을 분명히 한 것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안희정 전 지사는 지금 쏟아지는 관심과 이 취재 열기가 굉장히 부담스럽고 괴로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심정이 이루 말할 수가 없겠죠. 그런데 지금 심정이 이루 말할 수 없는 사람, 그리고 며칠째 잠도 자지 못하는 사람 또 있죠. 바로 피해자 김지은 씨입니다.
인터뷰 이후에 저에게 닥쳐올 수많은 <laughs> 변화들 충분히 두렵습니다. 하지만 저한테 제일 더 두려운 것은 안희정 지사입니다. 실제로 제가 오늘 이후에라도 없어질 수 있다는 생각도 했고.
안 전 지사가 언론에 잠적 나흘 만에 모습을 드러내고 인터뷰도 하고 하는 모습을 보자 김지은 씨가 자필로 오늘 심정을 피력했죠. 어떤 내용의 편지였습니까?
그렇습니다. 자필로 심정을 피력해서 변호인을 통해서 이제 언론에 전달도 되고 했는데요.
네.
가장 핵심 내용이 이거 같습니다. 저는 평범한 사람입니다. 저를 비롯한 저희 가족은 어느 특정 세력에 속해 있지 않습니다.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건 무슨 말입니까?
지금,
특정 세력에 속해 있다 아니다.
지금 굉장히 많은 이제 유언비어, 지금, 지금 화면에 보는 것처럼 악의적인 거짓 이야기도 유포되고 있다.
아하.
그 핵심이 뭐냐면, 어, 뭐 이게 다 이제 서류에 불과하지만, 뭐 김지은 씨 아버지가 뭐 특정 정당과 관련이 있다든지 뭐 이런 얘기들이 계속 돌고 있는 거죠.
네. 뜬 소문으로 도는군요.
그래서, 그렇죠. 뜬 소문을 돌면서 지금 이번 김지은 씨의 폭로가 어떤 특정 정치적인, 어, 어떤 그 역학관계 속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그렇게 포장되고 그런 악의적인 이제 유-, 그 소문들이 계속 퍼지니까 김지은 씨가 직접 자필로 어, 저, 어, 지금 상황이 굉장히 힘, 자기도 힘들고 뭐 다 이해할 수 있지만 자기가 어느 정도 감수할 수 있지만 제발 가족만은 건드리지 말라 이런 얘기를 이제 간곡하게 부탁을 한 겁니다.
네. 안 전 지사도 가족이 유일한 기댈 곳이다. 그리고 가족 때문에 버티고 있다. 이야기를 하고 있고, 피해자인 김지은 씨 역시 웬만하면 가족은 제발 건드리지 말아달라라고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안희정 전 지사는 늘 민주주의와 지방 분권에 대해 강조를 해왔습니다. 하지만 실제 그의 행보는 말과는 조금 달랐습니다. 지방정부를 대통령이 청와대 운영하듯이 해보려고 했던 것 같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이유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도지사 취임식에서 국민 주권의 대원칙을 겸허한 마음으로 새기겠다라고 했던 안희정 전 지사가 개인 대권 활동에 매진해왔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저는 오늘 도민 여러분의 부름을 받고 제삼십육 대 충청남도 도지사에 취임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재임하는 동안 이 국민 주권의 대원칙을 겸허한 마음으로 새기며 최선을 다하, 다해 나가겠습니다. 이 지휘자에 대한 불신을 조직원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경우든 정직하게 하겠습니다. 선출직 공직자의 입장으로부터 출발해서 공직사회 공정성을 흔들지 않겠습니다.
소종석 국장님, 지금 충남도청의 조직도를 저희가 간단하게 요약을 해봤는데 다른 곳에는 볼 수 없는 특이한 조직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지금 쉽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요. 공보관실이라고 해서 홍보 업무를 담당하는 부서가 있습니다. 이 가운데는 미디어 센터가 있고요. 그리고 영상팀도 따로 있는데 도청 사진실이라고 해서 영상팀이 따로 있습니다. 그런데 미디어 센터라고 해서 개인적으로 운영하는 또 다른 영상팀이 존재한다. 그러면 중복되는 조직이 두 개가 있는 것 아닙니까? 보통 기자들과 또는 방송기자들, 신문기자들과 연락하는 이 영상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미디어 센터가 추가로 또 운영됐다. 이건 뭘 의미합니까?
저게 이제 이 안 전 지사가 충남지사에 당선된 이천십 년에 생긴 조직이거든요. 미디어 센터 센터장이 한 사 급 정도 되는데 전체 인원은 한 열다섯 명 정도 됩니다.
네.
그중에 이제 저 콘텐츠 팀은 한 네 명 정도로 구성이 돼 있는데 저기 보면 지금 사진 담당 직원, 비디오 담당 직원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저 부분이 도청 사진실에 있는 영상팀, 저 부분과 이제 겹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주로 이제 저 콘텐츠 팀에서의 사진과 비디오 담당은 이 도 관련된 부분도 하지만 또 안 전 지사 개인적인 활동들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찍어서 올리는 이러한 부분으로 이제 운영된 부분이 있고 그 거기에 들어간 인건비가 연간 한 일억 정도다.
네.
그래서 중복된다라는 것이고요. 저 부분에 있어서 결국 어떤 뭐 외부의 행사 같은 걸 할 때 그러다 보니까 출동하는 뭐 공무원들이 대략 십오 명에서 이십 명 정도. 그래서 음. 내부에서도 이 정도면 거의 뭐 대통령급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나왔을 정도로 일찍부터 이제 안 전 지사가 이른바 대권에 대한 그 비전을 세우고 그것을 본격화하는 그래서 조직으로 저렇게 좀 만들어서 어, 추진했던 것 아닌가 그렇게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아하. 잠시만요. 특별보좌관 스물두 명을 운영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스물두 명이라는 게 많은 건지 적은 건지 기보, 기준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공보관실에 이런 별도의 조직을 또 운영하면서 스물두 명의 특별보좌관. 이재명 차장 어떻습니까? 어느 정도의 규모입니까?
굉장히, 굉장히 드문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캠프가 차려지면 주로 이제 정책 파트가 있고 이제 정무 파트가 있지 않습니까?
네.
정무 파트는 대부분 시 안으로, 그러니까 도청 안으로 들어갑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별정직 공무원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그 정책 분야들은 대부분 이제 그 행정조직 안으로 들어가서 같이 활동하게 되고 주로 이제 정무라든지 전략을 담당했던 곳, 이제 그런 사람들이 특보 역할을 하는데 보통 많아야 한 네다섯 명 정도도 많은 거죠. 그렇게 도지사나 이제 시장들이 그렇게 많은 특보를 두진 않는데 안 지사가 스물두 명이나 특보를 뒀다는 건 특히나 또 각 분야별로 다 특보를 뒀다는 건 결국 대선 행보를 염두에 두고 사전 정지 작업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자리를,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위해서 자리를 만드는 그런 이제 조치를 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자, 그러면은 지금 사실 대권 주자인 것은 다 알잖아요. 온 국민이 다 알고 있습니다. 안희정 전 지사가 대권 주자였다는 것은. 하지만 충남도지사 일을 하면서 이런 조직을 운영하는 것이 잘못됐다라고 지적을 받아야 될 부분인가요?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도지사도 이제 정치인입니다. 그리고 도의 대표. 그러니까 충청남도의 대통령은 안희정 지사가 맞습니다. 전 지사 당시에.
네.
모든 도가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도정을 홍보하고 도지사를 홍보하는 그런 조직이 있는 것은 맞습니다. 다만 이제 안희정 전 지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많이 과도하게 이제 운영했다는 비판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지금 저희가 화면에서 만든 것처럼 도청의 사진실이 있고 영상팀이 공식적으로 있는데 공보관실 밑에 다시 미디어 센터라고 둬서 온라인 때 조정실부터 콘텐츠팀 이름만 봐서 뭐 하는데도 헷갈리지 않습니까? 그 팀장, 사진 직원, 비디오 담당 쭉 있다는 거예요. 굉장히 과도하게 운영했다는 거죠. 근데 지금 저 조직을 보니까 제가 아 그래서 그랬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게 뭐 일부를 가지고 뭐 전체를 딱 평가할 수는 없는 거지만 그 안희정 전 지사가 지난 대선 때 경선 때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어떤 부분이죠?
안희정 전 지사 당시 안희정 후보가 굉장히 장점과 단점을 명확하게 나눴던 후보였거든요.
네.
장점은 뭐냐면 이미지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미지 정치를 했어요.
그렇죠. 굉장히 좋게 비칩니다. 협치, 친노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협치와 대연정과 화합을 부르짖습니다.
네.
그리고 메시지들이 굉장히 미래지향적인 메시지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이미지로 포장을 했다는 거죠. 근데 당시에 이제 경선 때도 안희정 전 지사의 당시 후보에 대한 단점을 뭘 지적했냐면 메시지가 너무 추상적이다.
네.
구체적인 뭐가 없는데? 어, 정책적인 부분에 들어가면 구체적인 대안을 내놓는 게 없어? 그리고 충청남도 도지사 두 번 했다는데 과연 충청도가 뭐가 바뀌었지? 이런 구체적인 디테일한 정책면에서 굉장히 약점을 드러냈다는 것이거든요.
그게 이미지 정치의 좀 단점으로 거론되는 그런 부분들 아닙니까?
딱 나오는 거죠, 지금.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딱 나오는 거예요.
구체성이 떨어진다.
그러니까 저렇게 미디어 센터나 저런 것들을 굉장히 과도하게 운영하며 보면 아 본인의 홍보나 이런 것들에서 굉장히 잘했을지 모르겠으나 그런 정책적인 디테일에서는 조금 약점이 보이지 않았나라는 그런 그 당시의 생각들이 지금 나, 저런 것들을 보고 나니, 보고 나니까 왜 그랬는지 지금 이해가 가는 거예요.
네. 외부적인, 네, 외부적인 이미지를 중요시해서일까요? 도정도 뭐 충분히 했겠지만 외부 강연을 좀 지나치게 많이 한 경향이 있다라는 지적도 이제 와서 나오고 있거든요.
그게 사실은 이제 도의회에서 그동안에 좀 그런 저 질의가 나왔었죠.
아, 실제로요.
예, 나왔습니다.
이전에도요.
예, 지난해 같은 경우도 이천십오 년과 이천십육 년을 비교해서 농촌 현장 방문은 열다섯 건에서 다섯 건으로 줄고 대신 외부 특강은 아홉 번에서 스물다섯 번으로 늘었다.
네.
도지사가 너무 외부에 신경 쓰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의 이제 비판이 야당을 중심으로 도의회에서 제기가 됐었거든요. 그리고 지난해 같은 경우도 오월부터 구월까지 거의 한 달에 한 번씩 외국을 나갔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한 비판은 있었는데 그런 비판들이 예를 들면 충남도가 이제 굉장히 높은 평가를 받았어요. 광역자치단체 평가 이런 데서 거의 일 등을 계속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러한 평가에 묻히고 또 안전지사의 이미지가 워낙 좋다 보니까 그러한 어떤 이, 이 비판적인 의견 이런 것들이 큰
네.